네, 안녕하세요. 아딸TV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무화과 삽목이라 할 수는 없고 휘묻이라 그러거든요. 무화과에 이게 2년성 가지인데 2년성 가지를 저희가 이제 그 무화과를 재배를 하면서 할 수 있는 게 휘묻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휘묻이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보통 많은 분들이 상처를 이렇게 냅니다. 이렇게 껍질을 상처를 내서 애들을 이렇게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처를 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둘러서 내도 되고 어느 한 부분만 내도 무화과는 요런 그 생장점 부분인 데서 뿌리가 내려요. 그러니까 많은 뭐 이렇게 흠집을 내지 않아도 되고, 요런 상태에서 저희 같은 거는 이렇게 까만 이런 그 상자 텃밭에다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벽돌을 옆에다 쌓아주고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벽돌을 쌓아서, 자, 쌓았습니다. 그리고 흙을 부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거기 상처 내는 데까지 묻어주는 거야?
그렇죠. 더 묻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거기 상처 내서 뿌리가 난다고 하는 보장보다는 그 마디마디에 보면은 거기서 뿌리가 나올 거예요. 보면 이렇게 해서 그리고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무화과 나무 휘묻이를 하는 거는 저희가 보통 이게 작년까지예요. 작년까지면은 올해까지 하면 2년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2년째 가지를 저희가 이제 그 좋은 그 굵고 좋은 그 무화과 나무를 얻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이 적기예요. 지금 무화과도 성장이 아주 좋을 때고, 요때 무화과 나무 휘묻이해서 이렇게 묻어만 주시면 돼요. 뭐 상처 내셔도 되고 안 내셔도 상관없습니다. 무화과는 흙에만 들어가면 뿌리를 아주 잘 내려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한번 지금이 6월 초, 지금이 딱 적게요. 6월 초에서 6월 중순까지 무화과가 아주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이때 묻어주시면 아주 크고 좋은 무화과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무화과 보여드리고 지금 그 패션 후르츠 백과향이라고 그러죠. 그 나무 휘묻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화과 삽목은, 아니 제가 휘묻이는 끝났고요. 지금 얘가는 그 패션 후르츠 백가향입니다. 이런 친구들도 보면은 이렇게 뭐야 줄기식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도 <clears throat> 딱 겨울에나 이렇게 그 잘라서 제가 삽목도 해요. 근데 그 삽목을 하는 것보다 휘묻이로 심으면은 아주 더 빨리 좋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clears throat> 얘는 좀 빼줄게요. 자, 요거로 갈까요? 그냥? 두 개로 갈까요?
어, 이 꽃 있는데 꽃.
아, 꽃 다 있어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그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잎을 따주신 다음에 이렇게 묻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흙에 그냥. 자, 얘도 마찬가지고 얘네들도 따서 걸리적거리는 잎은 다 따주세요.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꺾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 꺾어 상관은 없어요. 자, 얘도 이렇게 상관없어요. 얘는 없어요. 어차피 괜찮아요. 따버리고, 자, 이렇게 살짝 잡아주실래요? 이렇게만. 예, 됐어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살짝 좀 더 들어가도 돼요. 예, 괜찮아요. 자, 됐어요. 이렇게만 나오면 돼요. 머리만. 자, 상토를 살짝 더 넣을게요. 아이고, 참새가 난립니다. 아주 옥상이라. 이렇게만 해주셔도 아마 올 한 2달 정도 자라면 뿌리가 엄청 많이 내릴 거예요. 보통 얘는 패션 후르츠 백가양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상태라면은 이 친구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통 꽃몽우리가 이렇게 져요. 이렇게 지면 꽃이 확 핍니다. 지금 꽃이 있으면 좋은데 꽃이 없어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열매가 이렇게 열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백가양 이 후르츠 그 식물 같은 거는 제가 애착이 많은 가는 식물이고, 이 식물은 여러분도 화초로도 좋고 열매, 꽃 다 좋은 식물이에요. 생명력 강하고 벌레 잘 안 타고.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심어보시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오늘 날 더운데 제가 고생했네요. 자, 오늘 이거는 아딸TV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